자, 이 시간에는 세 번째 천사의 외침, 세 번째 천사의 선포, 계시록 14장 9절로 13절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계시록 14장 9절로 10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짐승과 그 우상에게 절하고 이마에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인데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고 끝까지 견디지 못하고 적그리스도의 편에 서는 사람들은 섞인 것이 없는 진노의 포도주, 즉 엄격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섞인 것이 없는 진노의 포도주, 그 얘기는 조금도 봐주는 것이 없는, 인정사정 볼 것 없는 무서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불과 유황이에요. 심판의 재료가 불하고 유황의 심판을 받는데 어린 양과 즉 예수 그리스도와 천사들 앞에서 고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짐승이 시키는 대로 적그리스도가 시키는 대로 따라갔던 사람들은 밤낮 쉬지를 못하고 영영이 타는 불의 고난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그걸 아셔야 돼. 죽으면 끝나지. 그러면 이 세상에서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죽습니다. 아무리 즐거워도 죽습니다. 이 세상의 삶은 죽음으로 고통의 삶이든 즐거움의 삶이든 끝납니다. 그런데 오는 세상에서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
불과 유황으로 고통의 심판을 마르고 닳도록 밤낮 하루 24시간 고통을 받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영원토록. 그런데 영계에는 시간이 흐르지가 않아요. 시간이 없어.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것이 영원입니다. 이 세상은 시간이 흘러요. 시간이 흘러. 그러니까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지나가는 거예요. 모든 고통과 역경과 괴로움과 그리고 기쁨과 아름다운 순간들도 지나갑니다. 시간이 있어, 시간. 그런데 영계에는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쁨의 상태면은 기쁨의 상태가 그대로, 고통의 상태면 고통의 상태가 그대로 있는 거야. 12절에 보니까 성도들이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고 믿음을 지킨 보람이, 결과가 여기에 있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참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면 적그리스도가 받는 똑같은 심판을 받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렇지만은 그 고통과 괴로움을 극복하면서 순수한 신앙을, 성경적인 신앙을, 영어로는 sound doctrine이라고 그래요. 순수한 교훈을 그대로 지키는 자에게는 영원한 기쁨, 즐거움의 상태로 계속 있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순수 신앙을 지키고 유지하는 것을 참지 못하고 섞인 포도주, 다른 교훈, 순수 신앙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불과 유황의 고통의 상태로 그대로 지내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13절 보세요. 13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기록하라 라고 하는 명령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내용이 뭐냐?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어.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자, 주 안에서 죽는 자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살았던 사람들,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의지하면서 육신이 죽어도 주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면 영생의 몸으로 죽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 것을 믿고 다른 교훈들이 적그리스도가 아무리 주님을 부인하도록 유혹하고 생명의 위협을 가해와도 끝까지 굴복하지 않고 차라리 순교를 택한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이 세상의 모든 눈물과 아픔과 가난과 질투와 시기와 핍박과 매맞음과 억울함과 옥의 갇힘에서 해방되어 편히 쉬게 된다는 안식의 축복을 보장해 주시는 말씀인 겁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은 바벨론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악을 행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는 번성하고 잘 사는 것 같고 그들만이 살아남을 것 같고 선을 행하는 자들은 늘 손해만 보고 살아남지 못할 것 같지만 바벨론은 졸지에 순식간에 무너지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마가복음 9장 49절에는 지옥이 불에다 소금 치듯 하는 상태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4장 11절 말씀에 보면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는 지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옥에서 밤낮 쉼을 얻지 못하고 고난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받으면서도 이를 무시하고 스스로 죄를 짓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죄를 짓도록 한 자들이기 때문에 섞인 것이 없는 진노의 포도주, 즉 조금도 자비나 은총이 없는 하나님의 순수한 진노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되 밤낮 쉼없이 고난을 받게 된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회개치 아니하고 죄짓고 용서할 줄 모르고 사랑할 줄 모르는 이 세상의 풍속대로 인생을 산 자들이 받아야 할 마땅한 정의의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어서 모든 수고에서 쉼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악인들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는데 그 결과는 유황 불못에서 밤낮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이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면서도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님을 배반치 않고 살다가 죽은 자들은 영원한 쉼을 얻게 된다고 하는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불행하게 만들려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는데 오히려 핍박을 가한 악인들은 불행해지고 핍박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해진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이고, 악한 세상에 물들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고 어려움을 이겨낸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로부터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에서와 같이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장자의 명분을 팔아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믿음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과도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불신의 부귀보다 믿음의 가난을 선택한 자들이고, 불신의 삶 속에서 명예보다는 주님 안에서 수치를 택한 자들이고, 불신 속에서 장수하는 것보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을 선택한 자들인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죽는다고 하는 것은 곧 내 육신의 욕망을 죽이고 육신의 고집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살려서 그 말씀대로 사는 순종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순종과 순교의 삶을 산 자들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하늘나라의 상속자로 보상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들은 밤낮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할 것이고, 바벨론은 밤낮 영영한 불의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승리하고 사단은 패망한다고 하는 확신의 말씀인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22절에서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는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내므로 하나님께로부터 보상을 받는 복 있는 자들이 모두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영원한 복음을 이웃에게 전해서 그들도 함께 영생의 복을 받게 하는 성도들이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